이천이십오 년 봄 대한민국을 뒤흔든 이름 에녹. 트로트, 뮤지컬, 광고계를 삼킨 신드롬. 이천이십오 년 봄 대한민국의 음악계와 방송계, 그리고 광고계는 지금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들썩이고 있다. 뮤지컬 무대의 거장으로 자리 잡았던 에녹이 이제는 트로트 경연과 예능, 광고계를 종횡무진 누비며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하나의 문화현상, 바로 에녹 신드롬의 중심에 섰기 때문이다. 엠비엔 현역가왕 이에서 증명된 장르의 융합. 뮤터롯의 시작은 에녹이었다. 에녹은 엠비엔 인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인 현역가왕 이에서 당당히 탑삼에 오르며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다. 뮤지컬과 트로트를 결합한 무대를 선보인 그는 단순한 장르 혼합을 넘어선 새로운 정체성의 탄생을 알렸다. 그를 향한 별명인 뮤터롯, 뮤지컬 플러스 트로트는 더 이상 농담이나 즉흥적 유행어가 아니었다. 시대의 감수성과 깊이를 품은 새로운 흐름이 된 것이다. 무대 위의 집중력, 그리고 감정의 파동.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의 퍼포먼스를 넘어선다. 한 곡을 부를 때마다 관객의 시선은 그의 눈빛, 손짓 하나하나에 집중된다. 그 집중은 마치 브로드웨이의 한 장면을 연상케 하며 그는 관객과 무대가 만나는 교차점에서 진짜 예술을 만들어낸다. 한일 팬 모두 울린 하얀 나비. 국경 넘는 감성. 삼월 이십오일부터 방송 중인 엠비엔 한일 탑텐쇼에서 그는 나훈아의 하얀 나비, 나나앤니의 명곡들을 재해석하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으로 무대를 압도했다. 방송 직후 일본 팬카페의 가입자는 일주일 만에 열두 배 증가했으며 에스엔에스에는 한편의 뮤지컬 같았다는 후기가 폭발적으로 이어졌다. 콘서트에서 증명된 팬덤의 열기, 일만 관객의 함성. 사월 십팔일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 이날 일만여 명의 관객이 몰렸고 에녹이 무대에 오르자 분위기는 단숨에 전환됐다. 그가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수천 명의 관객이 동시에 환호했고 무대는 뮤지컬 무대로 변모했다. 특히 하이라이트로 꼽히는 뮤지컬 넘버와 트로트의 콜라보 무대는 이런 무대는 처음이었다는 감동 후기를 자아냈다. 엠씨 에녹의 등장, 동치미 리뉴얼의 숨은 주인공. 사월 십구일 첫 방송된 속풀이쇼 동치미 리뉴얼에서는 에녹이 세 명의 엠씨 중 한 명으로 합류해 첫 방송부터 존재감을 드러냈다. 오프닝에서 직접 노래를 부르며 뮤지컬 스타일 오프닝 퍼포먼스를 선보인 그는 무대보다 떨렸다고 했지만 시청자 반응은 역시 에녹이었다. 중간중간 들어간 진심 어린 감정 리액션, 공감 어린 한마디가 방송 분위기를 휘감았고 엠씨 에녹이라는 새로운 아이콘이 탄생했다. 다음 비티에스, 에녹, 광고계가 먼저 알아봤다.
그의 진가는 방송과 무대를 넘어 광고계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다. 국내 화장품 브랜드 오르미, 오알엠아이는 에녹을 모델로 발탁하면서 대대적인 브랜드 리뉴얼 캠페인을 전개했다. 광고 영상은 유튜브에서 단 삼 일 만에 백삼십이만 뷰를 기록했고 이는 업계 평균 대비 세 배 이상 높은 수치다. 광고 이후 오르미는 사월 셋째 주 기준 백화점과 온라인몰의 매출이 전주 대비 백칠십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다. 특히 삼십에서 오십 대 여성 고객의 신규 가입률이 폭증했고 믿고 살 수 있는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굳혀졌다. 광고 촬영장의 비하인드. 진짜 나를 보여주고 싶어요. 서울 논현현동의 한 스튜디오. 광고 촬영 당일 에녹은 새벽 여섯 시에 현장에 도착해 직접 준비한 클래식한 스타일링과 뷰티 노트를 펼쳤다. 피부의 결을 보여주고 싶어요. 감춰서 완벽해 보이기보다는 진짜 나를 보여주고 싶어요. 그의 요청에 따라 최소한의 메이크업으로 촬영이 진행되었고 감독은 조명을 따로 조정할 필요가 없었다. 그 자체로 완성된 이미지였다고 회상했다. 모델료는 이례적인 속도, 현재 사 점 팔억, 연장 논의 중. 오르미 측은 에녹의 모델 계약 조건에 대해 일 년 단독 모델 계약금 삼억 이천만 원, 총액 사억 팔천만 원이라고 공개했다. 이는 업계 중상위권 수준이나 그가 보여준 다능함과 대중적 영향력을 고려했을 때 가성비 최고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현재 브랜드 내부에서는 두 배 인상도 검토 중이라는 반응까지 흘러나오고 있다. 지역 축제도 휘어잡다. 함안 수박축제, 역사상 최다 예약률. 사월 이십육일 경남 함안군에서 열리는 제육 회 함안 수박축제에서는 에녹이 메인 초청 가수로 무대에 선다. 함안군청 관계자는 에녹 출연 확정 이후 숙박 예약이 거의 마감됐다며 축제 역사상 최대 인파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다. 스토리텔링 가능한 얼굴, 신뢰를 만드는 사람. 광고계가 에녹을 주목한 가장 큰 이유는 단순히 외모나 인지도가 아니다. 그는 제품을 설명하는 모델이 아닌 경험과 감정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다. 그가 걸어온 여정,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뮤지컬, 트로트, 예능으로 확장된 스토리는 브랜드 이미지와 강력하게 결합된다. 다음 무대는 어디? 쏟아지는 러브콜. 현재 에녹은 두 개의 대형 식음료 브랜드, 한 개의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와 협의 중이다. 광고 제안은 무려 열두 건, 화보 요청은 스무 건 이상. 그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제 얼굴이 어떤 브랜드의 이야기를 대신할 수 있다는 게 아직도 낯설고 신기해요. 그래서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고 있어요.
완성된 스타가 아닌 매일 진화하는 콘텐츠. 방송계 한 제작진은 에녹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에녹은 완성형 스타가 아니라 매일 새롭게 진화하는 콘텐츠 그 자체입니다. 트로트 무대의 열정, 뮤지컬 무대의 몰입, 토크쇼에서의 따뜻함, 광고 속 진정성까지 지금 대한민국은 단순한 한 명의 가수가 아닌 한 사람의 성장 서사가 콘텐츠로 확장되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다. 당신의 생각은 에녹의 다음 무대는 어디일까요? 뮤지컬, 드라마, 혹은 글로벌 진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 함께 웃고 공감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는 매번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고자 마음을 다잡고 노력하게 됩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무대에서 전해지는 감동과 진심이 여러분의 일상에 조금이나마 따뜻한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어요. 혹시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감동을 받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더 큰 도전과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소중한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 더 따뜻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는 진심 어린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